여러분에게 믿기십니까? 어마어마한 통나무들 뿌리채 뽑혀서 홍수에 밀려오는 현장을 프레이즈 강에서 보고 계십니다. 이 밑에 부분이 뿌리인데 얼마나 많이 물속에서 닳고 닳아가지고 하나의 예술품 같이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강은 밴쿠버를 관통하는 프레이즈 강이 되겠는데요. 로키에서 발원해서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프레이즈 강의 하류 부분인 밴쿠버 근교 호프가 되겠습니다. 호프에서 바라본 프레이즈 강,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밴쿠버를 관통하는 프레이즈강, 즉 서울의 한강과 같은 강이 밴쿠버에 있는데요. 서울과 부산 500km에 약 3배 가까이 되는 1375km에 달하는 거대한 강입니다. 저는 지금 프레이즈강 하류에 있는 호프에서 프레이즈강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강, 단순한 자연이 아닙니다. 이 강은 한때 수만 명의 인생을 집어삼킨 욕망의 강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강에서 인생을 건졌고 누군가는 이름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오늘은 프레이즈 강이 어떻게 캐나다 최초의 골드 러쉬를 일으켰는지, 그리고 왜 지금도 이 강이 특별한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오래전 1858년 프레이즈강 상류에서 금이 발견됐다는 소문이 퍼집니다. 이 소문 하나로 단 1년 만에 3만 명 이상이 이 강으로 몰려옵니다. 대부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이곳은 길도 없고 법도 없고 보호도 없는 땅이었습니다. 오직 이 강과 금 그리고 사람의 욕망만 있었습니다. 프레이즈 강의 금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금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잔잔하게 흐르지만 4월부터 8월까지는 급류와 협곡, 갑작스러운 수위 변화가 생겨서 목숨을 잃을 수 있는 너무나 무서운 강으로 변하는 강이었습니다. 금은 강바닥에 있었지만 그 금을 얻기 위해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이 강은 부의 강이 아니라 시험의 강이었습니다. 이 골드러시 하나로 영국은 급히 결정을 내립니다. 이 땅을 지키지 않으면 미국 땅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브리티시 콜롬비아 식민지입니다. 도로가 만들어지고 요새가 세워지고 도시가 생겼습니다. 프레이즈 강의 금이 캐나다의 국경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금을 찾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식당을 연 사람, 배를 운행한 사람, 도구를 판 사람들, 금은 사라졌지만 삶은 남았습니다. 사실 지금도 프레이즈 강에서는 합법적으로 사금을 캘 수 있는 gold panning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즘 사람들은 금보다 더 큰 것을 찾습니다. 자연, 시간, 그리고 자기 자신. 이 강은 보시다시피 말없이 흐르지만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급하게 들어온 것은 급하게 사라진다. 강은 금을 주었지만 동시에 교만을 시험했습니다. 프레이즈 강은 지금 이 시간 묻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찾기 위해 이 강 앞에 서 있습니까? 프레이즈 강 골드러시는 금을 찾기 위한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사람의 마음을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강에서 부를 찾으러 왔지만 많은 이들이 삶의 방향을 잃고 돌아갔습니다. 성경은 오래전에 이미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살리는 것은 금이 아니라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느냐라고 말입니다. 프레이즈 강은 오늘도 묻고 있습니다. 너는 지금 무엇을 찾고 있느냐? 이 강 앞에서 우리는 금을 찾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방향을 찾는 사람으로 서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9절로 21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23장 4절로 5절에 보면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로 날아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히브리서 13장 5절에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프레이즈 강에서 예전에 있었던 골드 러쉬를 생각하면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밴쿠버를 관통하는 프레이즈 강 하류 부분인 밴쿠버 근교 호프 프레이즈 강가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